아, 우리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아, 저 사람 신앙생활 잘하구나, 이렇게 우리가 평가하는 사람, 아, 저 사람 참 믿음 좋다, 저 사람 참, 참 신앙의 향기가 나는 사람이다, 아, 이렇게 우리가 칭찬하는 기독교인. 어떤 사람, 어떤 사람들을 주로 우리가 아, 신앙 좋구나, 이렇게 막 칭찬하고, 아, 저 괜찮은 사람이다, 우리가 그렇게 평가하는 사람, 어떤 사람들이죠 주로? 예? 예배 잘 드리는 사람, 예배 잘 드리는 사람. 또요? 예? 봉사 잘하는 사람. 또 예배 잘 드리고 봉사 잘하고, 예? 기도 많이 하는 사람, 기도 많이 하는 사람. 또 예? 헌금? 아, 그럼 그거 아주 제일 중요하지. 또 어떤 사람 보고 야, 저 사람 신앙 좋고, 아, 훌륭하다, 괜찮다, 야, 그리스도의 향기가 난다, 뭐 어떤 사람들 보고 그런 거예요? 겸손한 사람. 아, 겸손한 사람, 겸손한 사람. 또 네. 오늘 성경에 그런 사람, 그런 봉사자 아, 이야기가 이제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아, 칠 절에 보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뭐하고? 정신 차리고. 음, 그런 말 저는 많이 들었어요. 예. 정신 차리라고. 너 정신 차려. 너 정신 차려. 예, 정신 차려. 예. 정신 차리고 뭐하여? 근신하여. 근신하여. 뭐하라? 결로, 결과적으로 기도하라. 기도하라. 너 정신 차리고 너 근신해야 돼. 말, 행동 이런 거 조심하면서 너 기도해. 기도해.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면서 자기 영혼을 관리하고 신앙을 관리하는 거죠. 기도하면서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뭐 어떤 사람도 기도하지 않으면은 신앙의 믿음이 떨어져요. 그 예수님도 제자들 보고 너희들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내가 기도한다. 아, 기도해. 기도하면 믿음이 생기거든요. 예, 기도하면 내 영혼을 지킬 수가 있거든요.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피폐해지고 자기 자신을 지키지를 못하는 거죠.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뭐예요? 기도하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성경 읽다 보면 그 하나님이 제일 이렇게 책망하고, 뭐 우리 요즘에 그 이스라엘 역사서 같은 거 보다 보면은 왕이 하나님 앞에 뭐 하지 않아 갖고? 묻지 않아 갖고, 묻지 않았다는 거예요. 뭘 물어보고 해야 되는데 물어보지 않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어보지 않고 했다는 말은 뭐예요? 뭐 하나님 없어도 내가 다 할 수 있습니다. 예. 조금 전에 우리 찬양 그런 게 했잖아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뭐 하나님이 지혜를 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생명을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뭐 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게 이럴 때 뭐예요? 기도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뭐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살 수 있다, 뭐 이런 거거든요. 나는 내 힘으로 내 지혜로 산다. 예, 기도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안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베드로 사도가 우리 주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잖아요. 기도하라. 너 기도해서 너 영혼을 좋게 하라. 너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서 살아라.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하루 살아가는 삶 속에서 내가 은혜가 있으면은, 내가 내 안에 은혜가 있으면은 그 하루의 삶이 아주 행복하거든요. 우리 기독교인은. 뭐 기독교인 아닌 사람들은 뭐 해당이 없는 말이지만 우리 기독교인의 입장에서는 내가 은혜가 있으면은 어, 사는 게 다르죠. 나도 모르게 내 입에서 찬송이 흥얼거리고 나오게 된다고. 네. 그래서 지금 기도해라. 자, 두 번째로 뭐라 그래요? 팔 절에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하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라. 사랑해주라. 오늘 아침에 우리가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사랑으로 행해야 되고, 그 사랑은 심지어 그냥 허물과 죄를 덮어주, 덮어도 준다. 허물과 죄를 덮어준다.
사랑하기, 사랑하면은 남의 그런 약점, 허물 그런 걸 더 덮어주면서 용서해주고 그가 일어날 수 있게 해주신다 이 말이에요. 예. 어떻게 해라. 우리 보고 세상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살으라는 거예요. 사랑하면서. 그런 사람 좋아하죠, 그죠? 예, 사람들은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좋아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나가서 살아가면서 사람을, 누군가를 사랑해주면서 행복하고, 또 사랑해주고 그 사랑을 하면서 그 실수와 이런 걸 덮어주면서 용서해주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왜? 우리 인간은 온전하지가 않으니까. 우리 인간은 뭐 자기가 온전한 인간이 없어요. 예, 실수하고 잘못하고, 예, 그러면서 또 하나님 앞에 용서받고 새 힘 받아갖고 또 살아가고, 뭐 이런 삶을 어떻게 보면 평생 반복하는 거예요. 평생 반복하고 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 하나님 앞에 용서받고, 예. 하나님 내가 예수님은 미워하는 것도 살인이라 그랬는데 예, 내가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죠. 그죠? 그래서 서로 사랑하면서 사람하고 사는 거죠. 또 세 번째로 뭐라 그랬어요? 예, 세 번째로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서로 이렇게 대접하면서 살아라. 계속 서로란 말을 하죠. 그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대접하고 서로 봉사하고 서로 같이 같이 하라는 거예요. 같이. 예. 남을 이렇게 잘 섬겨주라는 거죠. 섬겨주. 근데 거기에 따라붙은 말이 있어서요. 뭐라 그랬어요? 원망 없이 하고. 뭐 내가 누구를 돕는다고 사랑해준다 그리고 대접한다 그리고는 뭐 괜히 원망이나 하고 불평이나 한다면은 그건 의미가 없잖아요. 우리가 뭐 예를 들면 교회 와서 막 봉사를 해. 교회 와서 막 일을 해요. 그 일을 하고 하나님 앞에 상을 쌓아야 되는데 원망하고 불평했다면 뭐 무슨 거기에 상이 있겠어요? 어떤 한 내 행위가 원망, 원망이 거기에 따라왔다면, 그렇게 하지 말고 서로 잘 대접하면서 섬기면서 살아라는 거죠. 예, 섬기면서. 뭘 대접하라는 것은 뭘 맛있는 걸 사서 막 자꾸 주라는 게 아니죠. 섬기라는 거죠. 예, 상대를 존중해 여기고 잘 높여주고, 예, 진짜 진정한 대접은, 예, 인격적으로 다 인정해주는.
제가 이렇게 나가면은 뭐 이렇게 어디 가면은 막 후배들이 와서 가방을 자꾸 들어오려고 그래요. 아, 뭐 가방 들어드리겠다고. 그래서 사실 저는 그런 게 좀 안 맞는 유형이거든요. 아, 내 가방 내가 들지 뭐, 뭐 남이 왜 내 가방을 들어. 예, 저는 그 좀 그런 체질은 아니에요. 그런 내 성향 자체가. 그래서 내가 가방을 내가 들면서 대신 가방은 들지 않더라도 인격적으로 대해줘, 나를. 예, 나를 인격적으로 대해줘. 뭐 가방은 들고 다 하면서 뒤에서 욕이나 하고 이러면은 그건 섬기는 거 대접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마음으로, 진심으로, 인격적으로 대해주는 거, 그런 것이 대접하는 거거든. 예의를 갖추는 거. 예. 예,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사람들하고 이렇게 더불어 살잖아요. 그 더불어 살면서 사랑하면서 살고 섬기면서 살고 참 멋있잖아요. 기도하면서 살지, 예, 사랑하면서 살지, 섬기면서 살지. 훌륭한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예, 훌륭한 그리스도인. 또 어떤 사람, 또 네 번째로 십 절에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예, 서로 봉사하라. 어떻게? 선한 청지기, 선한 청지기. 관리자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뭘 이렇게 맡겨주시고 관리하게 해주신 거죠. 이, 이, 양문교회 담임 목사로 저를 하나님이 청지기로 세운 거죠. 어, 다 뭐예요? 하나님 것이잖아요. 주인은 따로 있는 거예요. 관리자인 거예요. 관리자. 예. 관리하다가 이제 그 임무가 끝나면은 다 내려놓는 거죠. 예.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선한 청지기 같이 맡은 일을 하는데 그 일을 하나님 어떻게 시키냐? 그 사람이 받은 은사대로 시킨다. 그 사람이 각각 받은 재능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준 선물이 있다는 거예요. 각각 하나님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그 사람의 어떤 재능이, 어, 재능이 있어요. 세상에서도. 어, 어떤 사람은 운동 잘하고, 어떤 사람은 뭐 공부 잘하고, 어떤 사람은 노래 잘하고, 예? 어떤 사람은 글 잘 쓰고, 뭐 사람마다 다 재능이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또 재능을 부여받고 태어나거든요. 거듭나면서 하나님의 어떤 재능을 주는 거예요. 재능. 그 재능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아, 하나님 나한테 이런 재능을 줬구나. 나는 이런 걸 하기를 좋아하는구나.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재능을 주고 그걸 좋아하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걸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근데 여기서 따로 붙는 말이 있어요. 봉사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말하려면, 뭐 말을 하면 무슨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하는 것 같이 하고.
하나님 말씀하는 것 같이 하고, 예. 하나님이 지혜를 줘서 말하고, 아, 하나님이 지혜를 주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이런, 이런 자세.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니 내가 은혜롭게 사는 거죠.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공급해 주셨으니까 내가 이렇게 섬기고 나누고 베풀고 대접하고 사는 거죠. 뭐 이런 거, 이런 자세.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은혜를 줬습니다. 여기 보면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고, 예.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예. 참, 이게 뭐 기가 막힌 축복을 하나님이 저한테 내려주셨습니다. 막 뭐 이런 이런 자세가 있어야 되는 거야, 우리가. 이런 마음. 예. 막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지혜를 줘서 이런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좋은 머리를 줘서 우리 공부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다 하나님, 하나님. 그냥 항상 하나님이, 예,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아, 하나님이 오늘 교회 갔더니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하나님 말씀. 설교 듣는 게 아니고 뭐예요? 하나님 말씀 듣는. 오늘, 오늘 이 오후에 우리 어린이부 교사들 헌신 예배 드리면서, 아, 하나님이 나보고 기도하라고 그러는구나. 정신 차리고 기도해. 너 정신 차리고 기도해. 아, 하나님이 뜨겁게 사랑하라고 그러는구나. 아, 사랑하면서 막 이렇게 살으라고 그러는구나. 예? 어, 하나님이 나보고 대접하면서 살으라고 그러는 거야. 아, 대접하면서. 하나님이 나보고 봉사하면서 살으라고 그러는 거야. 그럼 보세요. 이 네 가지 조건이면 이런 네 가지를 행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교회생활하고 세상에 나가 살면 그런 사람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야, 신앙이 좋다. 기도하지요. 사랑하면서 살죠. 예? 대접하면서 살죠. 뭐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살죠. 예? 훌륭한 그리스도인인 거야. 훌륭한 그리스도인. 예? 그러면 이렇게 살면 하나님이 무엇을 받으신다? 영광을 받으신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 자기가 영광을 가로채면 안 된다. 하나님이 복을 주셨, 복을 주시면, 아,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신 복을 어, 받은 복을 세워보라. 그리고 주께 영광 돌리고 이렇게 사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셨는데 그냥 그 복을 갖고 그냥 세상적으로 그냥 누리면서 살고, 예, 세상적으로. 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뭐가 많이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신앙생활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못 돌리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준 선물을 가지고 나한테 이런 재능 줬으면 그거 잘 쓰고. 예. 예. 음. 여러분이나 저가 우리 어린이부 교사들도 어떻게 기도하면서, 그제? 기도하면서, 제가 교회 처음 나갔을 때 선, 어린이부 교사 하나가 애들을, 그때는 애들이 많았잖아요. 막 사오십 명을 혼자 관리해. 혼자. 예, 평, 이제 평일날, 평일날 아이들 심방, 심방을 다니고, 아, 요즘에는 교사들이, 그런 교사들이 별로 있을까? 막 평일날에 애들 이제 심방을 하는 거예요. 교사들이 막 심방하고 애들 관리하고 막 다 애들이 막 그냥 또 자기 친구들 데리고 오면 막 늘어나고 그러잖아요. 예. 이렇게 뭐 해보면은 교사들이, 아, 교사가 부족해요. 교사가 부족해요. 예. 그래서 속으로만 내가 그랬어요. 아유, 그 전에 혼자 사오십 명도 하는 교사가 있던 거 내가 봤는데, 혼자. 뭔 문제예요? 사명의 문제고, 기도의 문제고, 영적인 힘이 있어야 그 하는 거거든. 영적인 힘이 없으면 못해요. 그냥 뭐 다 조금만 하다가 지쳐서 그냥 하다가 또 뭐 못하겠다 그리고. 예? 영적인 힘, 이 기도 힘이 있어야 되거든. 어린이부 교사들이 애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있거든. 그래서 저는 중요한 문제를 뭐 기도하고 결정할 때는 이렇게 종이 한 장을 딱 옆에다 두고, 옆에다 두고, 볼펜 하나 두고 기도해요. 또 어떤 뭘 계획을 뭐 큰 대형 행사라든지 뭐 이렇게 준비를 한다. 딱 놓고 기도해 가요. 기도하다 보면 생각나게 해주는 게 있어요. 계속 하나님이 생각나게 해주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시는 거죠. 그런 것들을 딱 정리해 갖고 딱 하면은, 야, 어떻게 그런 생각하셨어요? 어떻게 그런 걸 하려고 생각했어요? 이런 말이 나오는 거지. 뭐예요? 그건 내가 한 거 아니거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생각나게 해주는 거고, 생각나게. 그 지혜를 받아갖고 하는 거거든. 그건 다른 거죠. 우리 교인들도 마찬가지, 우리 청년들도 마찬가지고, 뭘 갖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생각을 준단 말이에요. 그 생각을 주는, 그 아이디어를 주는 거죠. 그 그런 아이디어 갖고 성공하는 거예요. 예, 크게 성공을 하는 거예요. 예. 우리, 우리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하는 우리 청년들도, 우리 윤재도 그렇고, 기도하면서, 응? 하나님 앞에 아이디어 받아서 뭐, 예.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성취, 성취도가 높을 때가 육십에서 칠십이라네?
그 다음에 칠십에서 팔십이래. 그 다음에 오십에서 육십이고. 그러면 인생의 최고의 절정은 육십에서 칠십일 때라네. 우리 인간이. 예. 그럼 가면 나도 그거 읽고는, 야, 육십에서 칠십, 내 인생 절정의 때네. 그리고 칠십에서 팔십 대가 두 번째로 절정의 때고, 오십에서 육십이 세 번째 절정일 때래. 어, 그러니까 그 이게 우리가 지금 아직 나이가 양곤사는 절정에도 안 와본 거야. 어, 지금 삼 번 절정에 머물러 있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 꿈을 갖고 더 미래를 준비하고, 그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도 이런 꿈을 갖고, 내 인생에서도 꿈을 갖고, 뭐 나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살다가 뭐 내 인생 뭐 그냥 마칠래, 이런, 이런 게 아니라, 우리, 우리 학생들, 청년들도, 에? 꿈을 꾸고, 또 인생 육, 칠십 년, 육, 칠십 대가 인생의 최고의 절정의 열매를 맺는 때라니까 우리 모두 꿈을 가지고 또 하나님도 잘 섬기고, 아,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많이 돌려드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